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오늘 읽은 복음서의 제자들처럼 모두 무언가를 깁고 있습니다. 오늘 제자들은 그물을 깁고 있었죠. 우리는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습관적으로 자신만의 그물을 점검을 합니다. 어부에게 그물이 생존이듯 우리에게는 때로는 통장의 잔고가 또 자격증이 또는 타인의 인정이나 혹은 나만의 나는 안전해야 한다라는 그러한 어떤 집착이 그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그물을 던져서 무언가를 대단한 것이 걸려오기를 기대하면서 매일매일 하루를 시작하지요. 하지만 정직하게 되물어 봅시다. 그 그물로 건져 올린 것들이 정말 우리 영혼을 배부르게 하고 있는가? 때로는 아무리 던져도 빈 그물만 올라올 때에 그 서늘한 공허함은 또 그 학습된 무기력이 우리 삶의 밑바닥에서 갈릴리 호수의 진흙처럼 우리 내면을 가득 채워 가라앉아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어두움은 단순히 빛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이처럼 소망이 잘려져 나간 상태를 어둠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왜 우리는 낡은 그물을 내려놓지 못하는 것일까요? 이런 모습은 우리뿐만 아니라 과거 이사야가 예언했던 스불론과 납달리 땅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앗수르의 군홧발에 가장 먼저 짓밟혔던 그곳은 멸시의 땅, 바로 사망의 그늘이 드리웠던 땅으로 불렸습니다. 사람들은 그 절망이 대물림되는 것을 숙명처럼 받아들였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오늘날 우리도 이들과 다르지 않다는 것이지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한번 보십시오. 그들은 십자가라는 본질 대신에 너는 바울 편이다, 나는 아볼로 편이다 라며 줄을 서고 그리고 그들의 세를 과시했던 것을 우리는 오늘 읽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의 원인뿐입니다. 그것은 바로 불안 때문이었습니다. 불안했기 때문에 그랬던 것이죠. 불안을 잠재우기 위해서 그들은 게파라는 또 다른 그물을 키웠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의 그물, 인맥의 그물, 지식의 그물, 정당의 그물, 이러한 그물 속에 숨어서 이 정도면 안전해 라고 스스로를 속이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정말 국민들을 상대로 생각할 수 없는 여러 가지 그러한 폭력을 휘둘렀음에도 여전히 그 그물이 안전하다고 여기는 사람들은 그 그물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지만 사실 우리는 그물을 낚는 어부가 아니라, 우리는 물고기를 낚는 그러한 어부가 아니라 세상이 쳐놓은 거대한 그물에 걸려서 어쩌면 허우적대는 그러한 물고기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이런 흑암 속에 낯선 빛이 오늘 비춰봅니다. 바로 그 비린내나고 텁텁한 삶의 현장 속으로 예수님이 걸어 들어오시는 것이죠. 우리가 거룩하게 성전에 앉아 있을 때가 아니라 땀냄새 찌든 옷을 입고 찢어진 그물을 깁느라 정신없는 그 실패의 자리에 빛이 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첫 일성은 회개하라 였습니다. 이 선포는 우리를 꾸짖는 호통이 아닙니다. 이제 그 낡고 좁은 생존 방식에서 돌아서서 진짜 삶을 살아라 라는 초대인 것이지. 흑암 속에 비친 이 큰 빛은 우리의 치부를 들춰내는 취조실의 어떤 조명이 아니라 갇혀있던 동굴의 출구를 가리키는 눈부신 새벽빛인 것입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이 음성은 우리가 평생 붙들고 살던 좁은 바다보다 훨씬 더 넓은 하나님의 나라로의 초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복음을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오늘 복음서에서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좀 더 깊은 묵상으로 바라보면 오늘 복음서에서 눈이 띄는 단 하나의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곧 그물을 버려두고라는 단어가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갈릴리 바닷가에서 베드로와 안드레는 평생 해오던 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안전하니까요. 그리고 그것이 가족의 생계를 보장하니까요.
바로 그물을 깁는 것입니다. 그물의 무게, 물때의 흐름, 물고기가 모이는 시간. 이들은 누구보다도 현실을 잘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이 예수님의 말 한마디에 곧 그물을 버렸다 라는 이 사실은 늘 우리를 당황스럽게 만드는 그러한 말씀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한순간에 주님 말씀에 곧 그물을 버리고 그분을 따를 수 있겠습니까? 한 사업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안정적인 대기업 임원 자리를 내려놓았습니다. 모두가 말리던 작은 사회적 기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주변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쌓은 게 아깝지 않습니까? 아이들 교육은 어떻게 해야 할 것입니까? 그의 대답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도망치는 게 아닙니다. 더 분명한 방향을 바라본 것입니다. 라고 말했던 것이죠. 베드로와 안드레의 선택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것은 충동적인 도피가 아니다. 더 가치 있는 것을 바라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결단이다 라는 것이죠. 복음이 요구하는 방향 전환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계산을 몰라서 떠났던 것이 결코 아닙니다. 비교를 끝냈기 때문에 이제 떠났던 것이죠. 베드로에게 그물은 단순한 도구 그 이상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쩌면 베드로의 모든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물은 그들의 생존 방식이고 정체성이었고 동시에 그들을 붙들고 있던 속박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어느 교도소 사역자가 이런 말을 한 것이 기억이 납니다. 출소하는 사람들 중에 가장 두려워하는 순간은 감옥을 나서는 바로 그 순간이다 라는 말을 한 것을 기억합니다. 왜 그럴까요? 감옥은 비록 자유는 없지만 규칙이 있고 역할이 분명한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세상 밖은 어떻습니까? 자유롭지만 어떻게 살아야 할지 스스로 결정해야 하는 곳이죠. 우리가 잘 아는 쇼생크 탈출이라는 영화의 그 앤드와 또 레드처럼 무기수에서 풀려나서 세상에 나와서 보니 처음부터 모든 것을 다시 배워야 하는 그러한 장면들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하물며 마켓에서 계산원을 하면서 눈치를 보며 화장실도 제때 가지 못하는 그러한 초보 중에 사회의 어린아이가 되어서 배워나가는 장면을 우리는 그 영화에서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와 안드레도 그물을 내려놓은 순간 바로 그 지점에 서게 된 것입니다. 더 이상 오늘 고기가 잡힐까 하는 생각에 매여 사는 그 삶이 아니라 이제부터 하나님의 부르심에 매여서 사는 그 삶으로 새로운 어린아이가 되어 출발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들을 빈손으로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물을 손에서 내려놓자 허무함이 찾아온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방향과 의미가 그 자리를 채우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고 하시면서 그들을 새로운 차원으로 다시 높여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어느 평범한 간호사가 말기암 환자를 돌보다가 이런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예전에 그냥 나는 간호사가 직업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한 사람의 마지막 여정을 함께 걷는 소명처럼 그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처럼 같은 손, 같은 하루, 같은 공간이지만 의미가 달라지면 존재가 달라지게 되는 것이지요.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는 사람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무너진 관계, 상처 입은 영혼, 절망에 빠진 이들을 하나님 나라의 품으로 이끄는 동역자로 그 존재의 격이 높여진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복음은 우리를 깎아내리지 않습니다. 복음은 우리를 본래 지으신 자리로 되돌려 주십니다. 그리고 높여 주십니다. 초라한 그물을 놓을 때 하나님의 거대한 그물이 펼쳐집니다. 거기에 더해 우리는 그 그물을 손에서 내려놓을 때 하나님의 거대한 그물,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거대한 그 그물이 펼쳐지게 됨을 오늘 바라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그 그물을 내려놓는다고는 하지만 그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요.
그래서 더 꼭 붙잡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경력이라는 그물, 인정이라는 그물, 안전이라는 그물, 혹은 이 정도면 괜찮다는 체념의 그물을 붙들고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쥐고 있는 그물은 대개는 너무 작아서 하나님이 주시려는 모든 것을 담을 수 없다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어린아이가 손에 쥔 작은 돌멩이를 놓지 못해서 부모님이 건네는 커다란 선물을 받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 손이 비어질 때라야 비로소 하나님의 구원의 그물이 우리 삶 위에 펼쳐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안드레 이야기는 특별한 영웅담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 묻는 질문입니다. 너는 아직도 어느 그물을 붙들고 있느냐? 그것이 정말 너를 살리고 있느냐? 그물을 내려놓을 때 인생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짜 부르심이 시작된다는 사실을 명심합시다. 이제 우리는 다시 삶의 바다로 나아갑니다. 하지만 이전과는 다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어둠 속에 방치된 존재가 아닙니다. 빛을 소유한 자로서 우리는 이번 한 주간 세상 속에서 거룩한 내려놓기를 실천해 보도록 합시다. 미디어의 그물을 내려놓읍시다. 습관적으로 켰던 스마트폰을 잠시 잠그고 그 빈자리에 주님의 음성을 채워봅시다. 이제 또한 염려의 그물을 내려놓읍시다.